제가 세 분이 자주 나오는 프로 열심히 봤는데 저보다 사례로서는 거의 전문가급이다. 그래서 안 올까 좀 생각했는데, 예.
아, 이혼 전문가예요?
아, 그래서
나는 이혼을 왜 하고 싶으냐면 그냥 좀 혼자 있고 싶은 거야.
난 너무 멋있어.
그냥 별거 해, 그냥.
해.
그, 난 할게, 진짜.
오늘 가서 사인해. 어, 해. 왜냐면 그렇게 해서 뭔가 좀 진행을 해줘야지 형수도 좀 변하고 형도 변하지.
그래. 어.
자꾸만 그러니까 이상하다.
봐봐. 막상 그러니까 못하겠지.
어, 어.
그렇게 해서 형도 변해야 돼.
자, 우리, 어, 우리 치워주시고, 어, 우리,
먹을 게 나왔어?
아, 또 이렇게 더운데 감사히 먹겠습니다.
우리 변호사님이 또 이제 좋아한다고 그래서 감바스인데 여기다 그 파스타, 파스타도 좀 넣고 식사 대용으로 네, 같이 했으니까 이 접, 접시도
아, 또 이건 네. 와, 와, 이건 파스타인데요? 와, 너무 맛있겠다. 이런 거 인증샷 갑니다. 네. 와.
감바스 할 때 이렇게 슬라이스 낸 마늘을 쓰는데 저는 이건, 이것도 넣고 또 나중에는 또 다진 마늘을 또 넣기 때문에 좀 맛이 좀 달라요. 마늘 향이 좀 많이 납니다. 불냈어. 원래 불맛으로 먹거든.
우리는 그냥 하나씩
음.
저 빵에다 또
가져서 먹으면.
음.
새우는 좀 하나만 드시고 나중에 빵하고 같이 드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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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아요? 네.
음.
감바스도 잘해. 해봤어?
난 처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 요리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훌륭해.
어, 감바스.
아우, 감사해요.
아우, 전 주스 칵테일로.
네.
아유.
그럼 최근 이혼한 커플 중에 가장 고령자와 가장 그 나이가 어린 그 커플은 어떻게 돼요, 나이가?
제가 담당했던 사건 중에요.
음.
어린 사람들은 이제 이십 대 중반 정도인 거죠. 이제 좀 일찍 결혼한 사람들.
음. 이혼 사유가 어린 친.
이혼 사유는 대부분은 그런 거예요. 일단은 육아의 문제에 있어서 가장 처음에 부딪히는 거. 남편은 왜 육아 안 하냐, 왜 나만 육아하냐, 뭐 그런 이해 부족?
음. 음.
음. 거기에서 오는 갈등? 그런 상황이면 이십 대들은 누가 개입을 하냐면 각자의 부모가 개입을 해요. 그러다 보면 뭐
여자도 저기 일하는 여자예요? 나는 전업
음, 일을 하지만 보통 아이를 낳으면 이제 육아휴직에 들어가니까 그 당시에는 일이 없죠. 이제 문제가 이런 거예요. 전업주부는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 하고 일을 했다고 봐요. 가사 업무, 육아 업무라고 제가 평가를 하거든요.
음.
가사 일 뭐 이렇게 안 하고 업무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퇴근 시간 여덟 시를 책정을 해요.
어.
그럼 와이프도 여덟 시부터는 퇴근해야 되고 남편도 이제 여덟 시부터는 퇴근해서 집에 오잖아요.
어.
그 시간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음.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집안일을 어떻게 분담할 것이냐.
음.
근데 대부분은 남자들은 이제 퇴근하면 이제 못하죠.
한 번 하면 되지.
피곤하니까. 완전 뭐 실신해서 들어오니까.
맞아.
근데 아내는 나도 여덟 시부터 쉬어야 되거든.
음.
근데 남편은 이제 아이 재워놓고 이제 그 시간에 와-, 와이프도 좀 쉬어야 되는데 그 나머지 잡일들을 다 와이프가 하다 보면 와이프들이 화가 나요, 일단은.
음.
전업주부도 그러니까
그거는 전업주부가 능력이 부족해서 그녀들 여덟 시 전에 일을 다 끝내놓으면 되잖아요.
어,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laughs> 안 그래요. 안 돼요. 왜 저도 해봤는데 제가 굉장히 부지런하고 제가 손이 되게 빨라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애를 혼-, 키워보니까 할 만큼 해놔도 그래도 살림이 이만큼 쌓여요. 왜냐하면 낮에는 애들한테 붙어 있어야 되고 그 애들한테 붙어 있지 못한 나머지 살림에 대한 거는 저녁 때 또 처리해야 되거든요.
저도 해봤는데 뭐 여덟 시 전에 널널하게 다 끝나던데요.
네. 어, 어, 좀 이상하신데?
그렇지.
네.
뭐 갓난아기가 아닌 이상은.
<laughs> 여기는 약간 여기는
갓난아기는 할 일이 없어.
어.
슈퍼맨이시니까 가능할 수 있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여덟 시, 아홉 시 이후에도 할 일이 좀 있죠.
음.
이십 대 초반에 이혼이 육아 문제 때문에 다툼을 해서 이혼한다면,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제가 이제 최근에 네.
그런 이혼은 절대로 막아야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애도 벌써 젊은 나이에 태어났어. 그런데 별 것도 아닌 거예요, 사실은 그게. 예, 너무 별 것도 아닌 거예요.
그쵸. 그거는 준비가 안 돼서 그런 거죠.
자, 제일 나이가 많은 이혼은 몇 살이에요?
지금 최근에는 그렇게 나이 많으신 분은 없고 한 뭐 육십 후반 정도?
그분은 이유가 뭐였어요?
황혼이혼에 들어가는데 일단 남편이 새로운 사람을 만난 거죠. 그거를 이제 발각이 됐고, 근데 아내 입장에서는 이분은 바람을 수시로 펴왔기 때문에 손꼽아서 거의 열 개가 되는 거죠.
힘도 좋다. <laughs>
바람을 아는 것만 하더라도.
음, 음. 건수가.
근데 이번에는 왜 결심을 하셨냐 했더니 아내가 생각해도 뭐 늙음하게 이제는 애들이 다 컸으니
음, 아는 게 열 개면 뭐 안 밝혀진까 치면.
음.
자기 사랑 찾아서 자기가 음.
아, 혼자 살니까
그렇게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면 이제는 나도 헤어져도, 다 여자들은 참다 참다 아이들이 이제 결혼을 이미 했거나 대학을 갔거나 그 문제가
보내주겠다.
정리가 끝났지.
해결되면 그래 너 나, 뭐 벗어나고 싶으면 벗어나가라 뭐 이런 취지예요.
근데 이게 편견인 게 제 와이프가 그래요. 내가 난 이혼을 하고 싶다 그랬더니 여자가 있으면 이혼해 주겠대. 음. 왜 여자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없잖아.
어, 나는 그냥 혼자가 편해서 그 혼자 졸업하고 싶은 거야. 그런 편견이 좀 벗어났으면 좋겠는데 난 그랬거든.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의 그 일방적인 그런 패턴이 아닌 저 같은 패턴의 사유도 이제 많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원장님이 이제 약간 좀 사회적으로 인싸시고 셀럽이시니까 어떤 이혼이나 가정세계 약간의 어떤 새로운 이슈를 던질 만한 사람이라서 내가 이런 마음으로 이혼했다고 하면 이게 확 파급 효과가 되지만 일반 사람들은 굳이 그렇죠.
아, 제가 선두가 되는 건가요? 음.
나는 잘못 없이도 바람 피지 않아도 이혼을 해서 좋은 아주 바람직한 중년 이혼의 황혼 이혼의 모범 보이시면 되는 거잖아요.
해, 어, 어. 음. 음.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혼을 하면 저 지금 뭐 무슨 문제 있나 봐. 누구 잘못했대?
음.
어, 저 남자가 바람핀 거야?
음.
왜 약간 그 부적절한 소문에 시달리니까.
근데 저보다 먼저 선례가 있는 게 인도는 나이가 어느 정도 들면 숲으로 들어가요.
음.
인도요?
어.
힌두교도의 그 보면 인생의 사주기가 있죠.
어.
음. 그게 임석이라, 임석이.
어, 마지막 주기가 숲으로 들어가는.
근데 그때 이혼 안 하고 그냥 들어가.
그럴까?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와서 그 저기 먹을 거 챙겨서 또 숲에 들어가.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
아, 아, 그것도 괜찮네.
그거 뭘 이혼하고 복잡하게 생각해.
아, 이, 아, 임석이가 그렇게 하는 거구나.
어, 어, 어.
음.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먹을 건 챙겨서 가.
아, 그럼 그것도 괜찮네.
어, 그거 그렇게 하면 돼.
여행을 떠나듯이. 음, 그렇게 하죠.
그렇지, 그렇지. 응.
자, 그러면 이제 이혼 사례 좀 들어볼까요?
쉽게 살아.
이혼해야 된다면 O, 안 해야 된다면 X.
사연 일 가겠습니다.
네.
치킨이 문제인데요. 일단 퇴근하고 치킨 시켰다 해서 왔는데 몇 조각이 남아있지도 않고 지 혼자 다 처먹어놨음. 음. 두 마리 중에 다리도 하나도 없음. 날개도 없고 이상한 부위 몇 조각 찌꺼리만 남아있음.
음, 음,
그런데 안 먹어? 빨리 와서 먹어. 안 먹는다니까? 그럼 내가 다 먹는다면서 신나게 처먹음.
음.
먹는 게 처먹는 걸로 보이면 끝난 거라고 하는데 현타 오네요 라고 하셨고요. 결혼하기 전에는 먼저 덜어주고 천천히 먹어라. 뭐 먹고 싶니? 그러더니 평소에는 그냥 배고픈가 했는데 이제는 내가 만만한가? 이런 걸 말해줘야 하나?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데 일단 정도 떨어지고 진짜 이혼 생각이 납니다.
어, 나는 당연히 이혼해야지.
어, 어, 이혼해야지.
응. 이혼해야지.
이혼이 오야?
이혼이 O예요? X예요?
이혼이 O예요. 네, 이혼이 아니면 X.
이혼이 O, 당연히 이혼이에요.
음.
저는 X예요.
왜? 형.
이거는 뭐냐면 남자가 바뀐 건 아니야.
음,
여자 마음이 변한 거야.
음,
음,
옛날에는 데이트할 때 허겁지겁 먹으면 어우, 먹는 게 너무 이뻤을 거야.
음, 음,
지금은 그거 먹는 거 보니까 처먹는 걸로 보여.
음, 음,
여자 마음이 떴어. 이혼하는 게 답이야.
이혼이다.
음.
음, 그럴듯한데.
응.
나는 먹는 거에 대한 분노가 있어.
음.
먹을 때 존중해줘야지. 나만 입이 아니잖아. 상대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너는 남자가 잘못했으니까 이혼해야 된다.
난 남자건 여자건 양쪽 다.
아니 아니 여기서 이혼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러니까 먹는 거에 대해서 소외감을 느낀 사람은 무조건 다 저 사람에게 음. 유책 사유로 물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용, 이 먹는 가지고는 이혼을 안 시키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남편 몰래, 아내 몰래 자기네끼리 계속 먹었다. 뭐 시댁, 어, 처갓집 식구들끼리 먹었다. 이 왕따를 시켰다. 그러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지만, 어, 이거는 어, 한 번, 한두 번 정도 가지고는 왕따 시킨 게 아니잖아.
반복되면 한 번 정도는. 근데 이게 자주 있어. 주말마다.
그런데 이게 왕따를 시킨 게 아니잖아.
왕따가 아니야.
본인이 좀 늦게 왔을 뿐이지. 근데 어쩌면 자기가 나 여섯 시까지 갈 테니까 치킨 시켜놔 했는데 여섯 시 안 왔어. 음. 그럼 배고프니까 먹을 수도 있잖아. 먹다 보니까 많이 먹을 수 있어. 많이 먹었는데 왔어.
어, 좋아.
그거 먹을래? 안 먹는데?
여, 여태까지 얘기한 것 중에 제일 합리적이었어.
먹지 마, 이 새끼야. 그러고 먹어. 어. 그렇지.
어, 좋았어.
어, 그러니까.
근데 내가 내가 이 음식만 갖고 이 사람이 이걸 이 얘기를 했겠냐고.
어.
자, 이게 여자 쪽인 것 같아 보니까 내용이 여자가 이제 그런 서운함을 느낀 건데 남편이 열심히 돈 벌어서 돈 다 갖다 주고 집안일은 다 도와주고 너무 좋은 아빠고 좋은 남편이었는데 먹는 것만 갖고 이랬다고 이혼하겠냐고.
요거 한꺼번에 이건 쌓인 게 폭발한 거지.
이 앞에 게 다 문제가 있는데 이게 마지막에 확 빈정이 상한 거야.
낙타가 깃털 하나에 쓰러져 죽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살아봐야 못 산다는 거야. 앞에 쌓인 게 너무 많다는 거야 지금.
내가 법을 많이 알아, 의외로.
부부의 세계를 보면은 딱 요 장면이 나와요. 라면을 먹는 이태호인가요? 딱 정 떨어지는 장면. 이렇게 먹는 게 복스럽다가 아니고 정 떨어지면 마음이 뜬 거라고는
그렇지. 보기 싫을 때.
그럼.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만 부부의 세계에서는 요 정도 사유로는 이혼을 할 수가 없죠.
어, 그렇지.
그럼.
네.
그렇지만 쌓인 건 맞아.
제가 볼 때는 이 여자는 그날 되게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밖에서 힘들어서 시달려 왔는데 남편이 나를 존중하지 않았다는 딱 그 인정과 존중의 욕구가 그날 막 폭발적으로 치킨으로 상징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힘들었던 거지.
아내가 후순위에 있는 거예요. 후순위. 그건 아주 명확하게 음.
어.
아내들이 심리적으로 예민하니까 캐치한 거예요. 아, 저 남자는 내가 이미 후순위구나.
아니, 아, 그것 때문에 그러면 나는 거꾸로 얘기하고 싶어. 이 남자는 이혼해야 돼.
왜?
이렇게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여자는 못 살아.
<laughs> 어, 형, 오늘 괜찮은데?
살면 일생이 고달퍼. 맞잖아.
어, 기승전 이혼인데?
아니, 이 끈, 어, 이 끈 하나 가지고도 변호사 사무실 가서 상담하는 여자면 이 여성분의 mentality가 너무 불안정해.
오늘, 오늘, 어, 괜찮은데? 오, 오,
이 같이 사는 남자는 평생 불행할 거야.
어, 괜찮은데?
만일에 이거를 남자가 알았어. 그러면 나는 바로 이혼이야.
요즘 이거 너무 많습니다. 네, 남편이 저 몰래 빚내서 주식하고 이혼하자고 합니다.
코인이든, 코인. 벌써 공이에요?
아, 이혼이야.
음, 흔한 아줌마인데요. 작년에 남편이 소액으로 주식을 한다고 하길래 한두 달 사이에 대출을 일억 가까이나 받아서 주식에 모두 넣, 않더라고요. 수익률이 반토막이고요. 아이들 생각해서 이쯤 접으라고 하니까 중독돼서 못 끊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씩 이혼 준비를 하는 와중에 또 일억 원을 대출을 더 받은 걸 음. 알게 됐고요. 제발 그만하라고 했는데 오히려 남편이 이혼을 하자고 합니다.
어, thank you.
잔소리 듣기 싫대요.
음.
빚내서 주식하는 거는 가만히 있을 수 없더라고요. 일단 남편은 눈 감고 귀 닫고 입 닫은 상황이고 이제 정말 이혼만 남은 상황인데 친척도 없, 그 친정도 없고 친인척 한 명도 없는 처, 처지라서 혼자 아이들 키울 생각에 막막합니다 음. 하시네요.
참 막막하네.
그래도 이혼하는 게 나아요.
그렇지. 형 들고 얘기해.
어, 이혼, 어, 네, 네.
음.
이혼을 안 한다.
왜죠 형님?
네, 도박이나 술이나 이런 게 너무 잦아지고 그러면 이혼 사유가 되지만, 또 이렇게만 얘기 들으면 저도 이혼이라고 보지만, 남편이 어, 빚을 내고 하, 하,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생활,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할 수도 있어요. 어, 생활을 하기 위해서 남편이 하나의 수단으로 하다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이게 판사가 물어볼 거야. 너 이 돈 어, 왜 이렇게 했냐 그러면 어, 저는 지금 쉬고 있고 이 돈으로 해서 저희 집안 애도 먹여야 되고 저는 열심히 하려다 보는데 이게 잘못됐습니다. 저는 살려고 하는 의지 때문에 이걸 했습니다라고 그러면 저는 이혼이 안 된다고 봐요. 근데 그냥 저요? 저 도박 좋아요. 아, 이걸 한탕 하려고 이랬다 그러면 이혼이 되겠죠.
근데 형이 말을 아름답게 포장을 하는데 결과가 나쁘면 과정도 나쁜 거예요. 경마를 해서 돈을 벌건 주식을 해서 돈을 벌건 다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그럼 아니에요.
예, 근데 돈을 잃었잖아요. 그러면 도박을 해서 잃은 거랑 같은 거야.
그래, 그러면 이혼이에요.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중독이야. 왜 남의 말 안 듣잖아. 형, 주식 같이 그 하시는 분 있잖아. 음. 남의 말 안 듣는 놈 돈 못 벌어요. 얘는 계속 안 될 놈이야.
근데 나 나의 말 다 들어가 상장 폐지됐어.
형, 그거는 안 될 놈의 말을 들어서 그렇지.
아, 그래, 맞아.
어, 그게 사리 분별이거든요.
그러지.
얘는 안 되는 애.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이 판사가 이혼을 뭐 판결을 하고 이런 문제를 떠나서 여자는 어떤 수를 써서 이런 사람하고는 이혼해야 돼요. 왜냐면 평생 가난을 못 면해.
그럼 이 남자는 계속 계속 빚을 질 사람이야.
음. 나가서 무슨 일을 해서 하더라도, 어, 그러니까 평생을 이런 사람 안 돼요. 저는 도박하는 사람, 그 다음에 술 먹고 주정해서 주정하는 사람, 여자 때리는 사람, 이거는 무조건 이혼이야.
싹수가 없어.
이거는 내 사연이랑 비슷해서 그래.
형, 그러니까.
나 이혼 안 할 거야.
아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컨트롤이 안 된다는 거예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내가 그 돈을 잃어도 생활이 유지가 될 정도의 돈을 가지고 안 하면 괜찮아요. 근데 이 사람은 계속 빚을 얻고 이 생활이 무너지고 있는데도 가고 있잖아요.
하시는 분은 여유 자금으로 하는 건 상관없어요. 그러나 빚을 내서 주식을 한다는 얘기는 도박보다 더한 거예요.
형 익병이하고 이경제 원장 얘기 들어보면 그렇게 모든 걸 그런 식으로 따지면 모든 인간 부부관계는 다 이혼을 해야 될 사유들이 너무 많아. 사실 어떻게 보면 맞는 얘기일 수도 있어. 두 사람이 어 어떻게 넌 가정을 버리고 그렇게 할 수 있어? 이건 이혼 사유 이럴 수 있지만 세상살이가 그렇게 따지보면 다 이혼이야, 다. 다 이혼이야.
아니요, 이 두 케이스만
어?
아니, 이 두
가지고
아니야.
케이스만 이혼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 그래서 어 뭐든지 뭐든지.
다른 케이스는 얘기도 안 해요.
근데 이거를 다르게 또 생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지.
일단은 이거는 보류입니다.
아, 왜, 왜요?
어, 그래요. 오.
왜냐하면은 이 남자가 과거로부터 여러 번의 이런 중독 증상을 보인 게 아니라 근래에 발생한 현상이라면 전 국민적으로는 주식 코인 열풍이 있는 와중에 좀 휩쓸려서 판단력을 조금 자제력을 잃었을 개연성이
처음이야?
음, 음.
있어서 조금만 노력하고 상담한다면 회복될 가능성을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유예 기간을 준다.
네, 그래서 부부 상담이든 진짜 진지하게 이것을 회복할 가능성을 두고 얘기를 하는데도 지나치게 또 빚을 냈다, 또 한다, 또 한다, 이거는 이제 안 되지.
또 냈잖아.
지금 두 번에 걸쳐서 이억이잖아요.
두 번에 걸쳐 냈잖아.
두 번은 통상적으로 그럴 수 있다 봅니다.
그럼 몇 번이요?
데리고 안 돼요.
왜냐하면 한 번은 잃었는데 한 번은 잃었으니까 그 다음에 만회하고 싶잖아요.
아, 그러니까 돈을 잃은 거 갖고 문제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빚을 내서 두 번을 이억을, 두 번을 빚을 냈어요. 그러면 언제까지 참아줘야 돼?
이제 두 번 해서 이제 이혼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이걸 그만두면 그만둬야 가정을 유지할 수 있는 건데 너는 무엇을 선택하겠느냐 해서 이제
를 정신 못 차리면, 음.
근데 남자가 이혼을 선택했잖아.
거기서 진지하게 대화를 해야죠. 근데 그거는 우발적 분노 감정과 그거에 기초한 거라서 조금 더 시간을 줘야 돼요.
음.
이 집이야말로 숙려 기간이 필요한 거죠.
말을 말대로 안 듣는구나.
그러니까 이 와이프는 남편이 주식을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안 하면 살만한 거야.
예, 그러니까 안 하는 방향으로 한번 기회를 줘보고 그런데 안 고쳐지면 이혼하는 거죠.
아내도 이혼하고 싶진 않아. 지금 오갈 데가 없어, 아내가.
맞아. 어, 어. 이제 세 번째.
자, 세 번째 갑시다.
세 번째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이혼하고 싶은데 애들이 걱정입니다.
애가 몇 살인데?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남편이 보내주셨어요. 저희 집사람이 오토바이를 타고 자격증 학원을 다닙니다.
나, 남편이 이혼하고 싶은 거야? 잠깐만, 아내가 오토바이 타는 게 아내예요.
네. 심지어 바이크 동호회를 가더니 이제 정식 가입을 해서 하루 종일 집에서 오픈 채팅방만 보고 육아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음. 과거 이혼이지.
하루 종일 카톡만 보고 애들 방치하는 집사람 볼 때마다 스트레스 그리고 짜증내듯이 폭풍 지적질을 시작합니다. 집사람 여태껏 자기도 육아에만 몰두했고 이제야 나도 학원 다니면서 바이크 타는 게 낙인데 왜 그러냐고 합니다. 가족 간의 대화 단절 여러 가지 겹치면서 참다 참다 이혼 얘기가 오고 갔는데요. 저희들은 다 큰 성인이니까 지장 하나 찍으면 끝난다고 하지만 아이들이 기저귀 차고 있는 애기들이라 너무 마음에 걸립니다.
이혼해.
형 들어 들어 들어요.
고민.
야, 이거 고민이다.
할 것도 없어.
이거 그러면 이혼 아니야. 이혼이야?
이혼해야지.
이혼이야?
음. 그럼 형이 얘기하세요. 왜 이혼이죠?
아니, 기저귀 차는 애 놓고 오토바이 타러 다니는 여자는 어떻게 살아?
아, 형 그거예요?
그게, 그게 차라리 이혼해서 내가 키우는 거랑 달라질 게 뭐가 있냐고.
나는 좀 반대야. 왜냐면 내 주변에 바이크 타는 후배들이 많은데 바이크 탈 때 그 행복이나 자유로움이 대단하다는 거야.
애 다 키워놓고 해, 그러면.
아니 아니 들어봐. 곧 뼈가 부러져.
응.
바이크 타면 다, 다, 곧 뼈가 부러지거든?
어, 어, 어.
그러면 못 타, 이제 바이크를.
응, 응, 응.
그러면 돌아와.
아, 돌아온다.
어, 곧 뼈가 부러져.
사실은 아이 얘기하기 전에 얘기는 무조건 이혼이에요. 왜? 아내가 아내로서의 관리도 못했고 부모로서의, 난 다 큰 줄 알아. 부모로서의 관리도 못했고 그랬기 때문에 이혼이라고 그랬는데 어린아이, 갓난아이가 있잖아요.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엄마가 다시 엄마로서의 역할을 하라고 이혼을 안 시켰을 것 같아요.
자, 결과는요?
X죠. 자격증 학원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어, 그래? 안전하게 타고자 한다.
아내가 바이크를 타고 어디 불륜하러 간 게 아니에요.
응.
바이크 타고 자격증 학원을 다닌 거야.
응.
그리고 때때로 취미생활로 이제 바이크 동호회 한 번씩 갔다 오는 건데 그 정도로 가정 파탄에 이를 정도로 불성실한 건 아니다. 음.
이혼에 대한 그 변호사님의 생각이 어떠세요, 요즘?
저는 이혼의 문제보다 가족의 문제, 이혼이 부부간의 이혼이 문제가 아니라 항상 문제되는 파, 파견, 뭘 파생되는 자녀,
파탄.
음, 음.
부모 문제가 항상 걸려서 우리나라가 변화되곤 있지만 아주 쿨하게 자유주의적인 이혼은 아직까지는 좀 어려워요.
어렵다. 아,
그래서 자식들 생각하게 되고 부모 생각하고 이렇게 돼서 이혼이 너무 가벼시 되진 않아야 되고요.
맞아.
자녀 때문에.
예, 다만 가볍게 되진 않지만 종전처럼 너무 무겁게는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전문가 상담 많이 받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혼을 해야 되는데 못하면 나를 괴롭히거나 상대방을 괴롭히게 되어 있는데 굳이 사람들 괴롭히면서 나를 괴롭히면서 가정생활 유지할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 이성을 찾자.
음, 맞아.
그리고 가급적 이혼을 하더라도 덜 타격 입는 방법. 그건 전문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변호사님한테 되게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음, 우리 셋 중에 누가 먼저 이혼할 것 같아요?
음.
셋 다 잘 살아.
아무도 안 하실 것 같아요.